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가져오라고 등 떠밀던 zipcy 작가님의 supernormal과 엄규용 작가님의 콜라보, 바로 드림걸즈 NFT 소개 및 화이트리스트 오십 개 이벤트 영상을 드디어 업로드하게 됐습니다. zipcy 작가님은 제가 워낙 작년 초부터 다뤘던 분이라 다들 아실 거고, supernormal 프로젝트 역시 영 점 영팔팔 이더에 구매하여 육 점 오 이더까지 올라가는 기염을 토했었죠. 바로 이 supernormal 프로젝트와 엄규용 작가의 콜라보 작품인 드림걸즈는 조만간 minting이 될 예정인데요. 하지만 이전에 엄규용 작가의 이력에 대해서 crypto scene에 잠깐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팀에 물어봤고 대답을 들은 내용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우선 엄 작가님은 메타콩즈 전 대표들과 아무런 친분 관계도 없으며 메타콩즈로부터 입금받은 내역은 작년 초 작화 의뢰를 받아 칠월에 완료하였으며 이에 따라 칠월에 계약금과 잔금을 지급받았다고 합니다. 또한 아트인모션 어드바이저에 합류한 이유에 대해서도 작화를 제작하는 어드바이저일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자리에서 내려올 수는 없으나 아트 제작에만 참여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가 팀의 설명이고, 그럼 지금부터 드림걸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림걸즈는 이천이십삼 년 가장 큰 아트 NFT 프로젝트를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슈퍼노말은 앞으로 아티스트 incubation 프로그램을 통해 국내 유명 아티스트를 성장시킬 예정으로 그 첫 단계가 바로 이번 드림걸즈입니다. 쉽게 말해서 약간 제가 생각하기로는 작가들이 모여있는 엔터테인먼트 느낌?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프로젝트의 작화를 맡은 엄규용 작가는 팔십 년대 패션과 사이버펑크, 일본 문신 등에서 크게 영감을 받은 부분들이 특징인 그림들을 그리는 일러스트레이터인데요. 이 드림걸즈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엄 작가님의 실제 원화를 받을 수 있고 추후 엄 작가님의 특별한 예술작품의 airdrop, 그리고 hidden utility 등이 있다고 합니다. minting에 대한 정확한 일정과 가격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팀에서의 활동은 트위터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십일만 팔로워로 해외 쪽 프로젝트와 상당히 교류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zipcy 작가님과 타 NFT 행사에 가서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잖아요. zipcy 작가님은 해외 NFT 행사에도 많이 참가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면서 국내외 여러 인사들과 다방면으로 교류할 생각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제 구독자분들은 너무 잘 아시다시피 현재 시장은 엔에프티를 산다고 해서 돈이 되는 시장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점점 아트 쪽으로 접근하거나 혹은 실물 혜택 아니면 유틸리티 쪽으로 발전하면서 엔에프티는 멤버십 혹은 티켓이라는 정상적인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엄규용 작가의 작화가 마음에 들거나 슈퍼노말과 함께하고 싶다면 오늘 제 영상에 달린 이벤트 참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퀴즈의 정답과 함께 영상 설명 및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오십 명의 구독자분들에게 드림걸즈 화이트리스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